안녕하세요. 우리개연구소 로키 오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영상에서 만났던 덕이가 연구소를 방문해 다른 친구들을 만나고 어떻게 행동하였는지에 대한 기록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연구소 아이들이 중성화한 덕이를 어떻게 대하는지, 그리고 과연 자기보다 약한 아이를 먼저 공격하는지 지켜보고 진돗개는 정말 위험한 개인지 확인해보면 어떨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연구소에 도착한 덕이는 연구소를 한번 둘러보고 탐색을 마친 뒤 백야, 해수, 금진이를 만나볼까 합니다. 아이들은 과연 어떻게 행동할까요?
은희한테는 안 달려드네. <laughs>
로키한테 달려들고. 그 영상을 봤어, 로키.
응. 어?
아, 장난 아니야.
안 달려드네.
네.
<laughs> 어?
너무 웃기네. 아, 놀랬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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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수 안 되는 거 아니야?
덕아, 눈도 안 맞아. 고개 돌리고 등 돌리고 있어.
눈도 안 맞아.
덕아, 눈도 안 맞아. 고개 돌리고 등 돌리고 있어.
눈도 안 맞아.
<laughs>
모르셔? <laughs> 덕이야, 이쪽으로 와. 거긴 안 돼. 이쪽으로 가자.
어때? 이런 하찮은 애 처음 보지? 그래서 하찮지. 거기. 하찮이가 맹인가요?
네.
혜수야. 아무도 안
오, 다들 상대하기엔 좀 커.
아무도, 아무도.
만만치 않아.
음, 상대도 안 해주지.
오.
괜찮아.
아유, 한번 들이대봤어?
너무 웃겨. 어떡해. 들이대봤어. 그래서 도망갔어.
계속 실사. 어? 나오지도 않은 실사. 덕이야.
오야, 오야. 해수래.
인사를 못 나눠.
애들이 상종 안 해주네.
너무 다정하게 해주지 말고. 쌤내니까.
높이가 안 맞아.
아니, 뭘 비교하는 거야? 어?
높이가 안 맞아. 너무 웃기지 않아요? 전 저런 게 너무 하찮고 웃겨요. 너무 웃겨.
귀여운 거죠.
맞아요. 귀엽죠?
너무 귀여워. 약간 내가 풍이 보고 느끼는 감정?
응?
응.
아, 하품마냥이.
화풍나냥. 풍이.
네. 맨날 하품마냥 이렇게 같이 부르니까.
아, 그게 딱 들어가지.
풍이라니까.
아이들이랑 인사할 줄을 모르는구나.
네. 똥꼬 냄새를 맡게 하는 거. 무작정 뗐어요. 놓아달라고.
아, 다른 개들 보면.
네, 막 플레이하고 계속하고.
덕이의 연구소 방문을 계기로 아카데미에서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기획해 보기로 했는데요. 심화반 수업 중 놀이 행동과 관련하여 교육생들과 함께 기르는 아이들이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놀이행동만 해도 여러분들이 놀이행동을 보고 판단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아시잖아요. 두 아이가 만나서 놀아도 될지 놀면 안 될지를 판단하는 사람이 되게 수준 높은 판단이 필요한 거고, 그걸 할 수 있으면 아이들 시그널 거의 다 잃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나 그거 하면 안 되거든요. 놀이행동을 자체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내 아이들이 노는지 아니면 마찰이 있는 건지 아니면 누가 문제가 있는 건지 판단하는 것은 되게 난이도가 높아요. 여러분들 중에 누가 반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주도적으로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다 같이 여기 오락에 모여봐요. 한 번만. 그러면 여러분들 아이들 중에서 같이 놀 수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비슷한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끼리 모여 놀면 얼마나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분리해 준다니까. 얘랑 얘랑은 서로 모임 가지고 노세요. 얘랑 얘랑은 따로 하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 다 외동이들인데 애들이 그렇게 어울려 놀 수 있는 상대를 만나서 맘 놓고 놀 수 있으면 얼마나 서로 서로 도움이 크게 되겠어요. 그럼 얘랑 얘랑 만나 놀고 얘랑 얘랑 만나 놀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발달되고 자연스럽게 채워진단 말이죠. 그러면서 또 내가 저한테 배울 거 아니에요. 이 아이와 이 아이는 이래 이래서 문제가 있는 거고 이 아이 잘못이고, 그 시그널들을 배우다 보면 여러분께 돼요. 그러면 그런 기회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심화반이 무슨 곳인지 지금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애견복지의 미래예요. 여기 쌤들 있잖아요. 그 쌤들 처음에 여러분들하고 똑같았어요. 지금은 여러분들하고는 한 레벨 높잖아요. 그 쌤들이 이제 중급 심화반 수료증 받게 되면은 거의 지도자급이 되는 거예요. 난 여러분들 가르쳐서 여러분들이 이 나라 애견복지를 이끌어가길 원해요. 그럴 수 있는 자격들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열정이 얼마나 대단해요. 진돗개 두 마리 갖다 놓고 어떻게 물어봐요. 한번 여러분들이 아는 누구라도 진돗개 두 마리 갖다 끌고 와서 갖다 놓고 어떡하나 봐봐요. 입마개부터 하라 그러고 도망다녀요. 내가 진돗개 입마개 하거나 도망다니는 거 봤어요. 여러분끼리 만나서 여러분들의 아이들, 외동이들이 서로 만나서 어울릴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확보하세요. 하루 뛰어놀고 나면 애가 완전히 변해요. 감각 풍부화부터 시작해서 모든 발달 행동이 발달하기 때문에 다른 개로 변한다니까. 그 경험은 돈으로 따질 수 없어요. 연구소에서 대면 교육 해주는 거 하고 여러분들이 기르고 있는 외동이들이 서로 만나 어울리는 거 하는 거하고는 또 달라요. 연구소에서 대면 교육 하는 건 일방적이잖아요. 정말 예의 바르고 젠틀한 애들이 해주는 것이 거의 FM이잖아요. FM만 만나면, FM 아닌 거 만나면 당황스럽단 말이죠.
가끔은 아치도 좀 만나고 저런 양아치도 있구나. 놀이행동만 알면 여러분들 애견 카페 해도 되고 애견 유치원 해도 돼요. 보고 다 판단하는데 뭐 어마어마한 거예요.
소장님, 덕이도 그룹 짜주실 건가요?
영상 잘 보셨나요? 연구소 아이들은 덕이를 공격하거나 위협하지 않고 무례한 행동에 대해 상황을 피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하면 하지 말라고 으르렁거리는 싫다는 의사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반복되는 경우에는 그 아이를 무시하고 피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암컷의 경우 중성화한 아이들과 놀지 않고 무시하는 모습이 관찰되고 수컷의 경우도 마찬가지 모습이 관찰됩니다. 이런 중성화 수술로 인해 생식에 대한 동기부여가 사라지니 서로를 무시하게 되고 그로 인해 줄어든 분쟁 행동을 보며 순해진다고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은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교육생 아이들끼리 대면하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올바르게 친구를 만들어주기 위해 보호자가 얼만큼 아이들의 시그널에 대해 알아야 하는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재미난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